결혼은 안 된다고 했지?
나를 그렇게 못 믿어?
내가 아니라 그 남자를 못 믿는 거다.
이번에 내가 이기면 허락해줄 거죠?
그래, 어쩌겠니? 그렇게 되면 엄마도 아무 말 안 하마.
난 내 안목을 믿고 남자친구도 믿지?
날씨 한번 죽여주네. 내 새 차도 완전 쩔어주고 더워 죽겠는데 왜 밖에서 보자고 한 거야? 내가 회사로 간다니까.
따로 중요하게 할 말이 있어서 그래.
또 어머니 때문에 그래? 내가 회장님께 선물이라도 보낼게.
사실 엄마가 결혼 허락했어. 대신 재산은 한 푼도 물려줄 수 없대.
이게 대체 무슨 소리야? 정말이야? 결혼해도 된다고?
기뻐해주겠지?
아무리 그래도 외동딸이 결혼하는데 회장님이 강남에 집이라도 한 채 해주시겠지? 말만 그렇게 하고 이미 다 준비해 놓으신 거 아니야?
그건 아닐 거야. 엄마가 결혼식에는 참석할 테니까 나머지는 우리 둘이 알아서 하라고 했어.
진심이야? 지금까지 모아놓았던 돈 좀 있는 거지? 당신만 믿고 난 새 차 뽑아서 한 푼도 없어.
사실 나도 얼마 없어. 얼마 전에 새로 시작한 사업에 투자하느라 다 썼거든. 돈은 앞으로 계속 모을 테니까 월세집에서 시작해보는 거 어때?
결혼은 현실이야. 내 사회적인 체면이 있는데 월세집에서 시작하면 다들 뭐라고 하겠어?
다른 사람들 시선이 무슨 상관이야? 다 갖춰놓은 결혼보다 둘이 차근차근 채워넣는 게 더 재밌을걸?
얘 진짜 결혼할 생각이네.
내가 행복하게 해줄게. 나 돈도 잘 벌고 집안일도 잘할 수 있어.
웃기지 마. 거지도 아니고 그런 결혼 난 할 생각 없거든. 남자가 모양 빠지게.
뭐가 문제야? 빨리 결혼하고 싶어 한 건 너였잖아.
그건 내가 진짜 회장님 딸이었을 때나 그렇지. 그 조건이면 거리에 거지랑 결혼하는 거랑 다르게 뭐야? 난 절대 싫으니까 다른 사람 알아봐.
내가 틀렸구나. 무슨 뜻인지 잘 알았어. 결혼은 없던 걸로 해.
당연히 그래야지. 구질구질하게 매달리지 말고 깔끔하게 헤어지자. 괜히 시간 낭비만 했네. 아니야, 가만히 있어봐. 이대로 가면 내가 손해 아니야? 혹시 오해할까봐 친절하게 말해주는데 일주일 안으로 내 변호사랑 만나야 할 거야?
갑자기 변호사라니 그게 무슨 말이야?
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걸 거거든? 삼 년 동안 내 귀한 시간 낭비하게 해놓고 이렇게 그냥 내빼겠다고?
내 빼는 건 너지? 행복하게 해주겠다고 결혼하자고 한 게 그렇게 큰 잘못이야?
돈도 없이 뭘 행복하게 해? 정신적 충격에 대한 보상비도 청구해야겠어.
대표님, 회장님이 결과를 알려달라고 하십니다.
엄마가 완전히 이겼다고 전해주세요.
이게 다 무슨 말이야? 혹시 회장님이 테스트하신 건가? 아직 안 늦었어? 얼른 비서한테 가서 당신이 이겼다고 해. 그래야 우리 빵빵하게 지원받고 결혼하지? 나랑 결혼하고 싶지?
웃기는 소리하고 있네. 내가 사람 보는 눈이 없어도 너무 없었어. 당신이야말로 내 변호사 안 만나게 조심해. 앞으로 내 눈에 띄면 어떻게든 돈 토해내게 해줄 테니까.
어머니가 현명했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칭찬해주세요.